바람이 불어갈 생각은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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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즈를 중심으로 짠 결투장 공덱 뚝배기 브레이커 세즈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세즈는 에픽세븐 오픈 당시 강한 공격 능력으로 버스기사라는 호칭을 얻고 가장 인기 많은 딜러 캐릭터였는데요. 게임이 현재까지 운영되면서 성능이 좋고 매력있는 캐릭터들이 등장하다 보니 다소 입지가 떨어졌지만 여전히 좋고 매력있는 캐릭터라 생각합니다. 그럼 세즈를 중심으로 꾸린 결투장 공덱을 소개하겠습니다. 세즈의 삼 번 스킬은 대상을 죽이면 나머지 대상에게 공격력 비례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목걸이, 반지, 신발은 공포를 맞춰서 공격력을 최대한 땡기는 것이 딜량의 핵심입니다. 속도는 백오십 이상 맞춰주세요. 아티팩트는 삼 번 스킬의 데미지를 극대화하기 위해 톤파를 껴주세요. 매루리는 적의 선탄잡이를 무력화하는 동시에 반각을 걸어주어 세즈가 보다 적의 뚝배기를 잘 깰 수 있게 보조해줍니다. 속도와 적중을 최대한 높게 세팅해주시고 아티팩트는 아우리스를 추천합니다. 타이완 넘번, 아니 타이윈의 이 번 스킬은 세즈의 행동력을 땡겨주는 동시에 공치 버프를 걸어주어 세즈가 치약 먹거리가 아닌 공포 먹거리를 갈 수 있게 해줍니다. 장비는 속적, 속체, 속방 아무거나 무방하며 매루리보다 속도를 십오 이상 낮게 맞춰줍니다. 아티팩트는 작은 기적의 연하짝을 착용하여 세즈의 공격력을 극대화해줍니다. 보라츠는 중턴잡이 역할을 하고 타겟의 고서를 이십일 강까지 해주면 세즈의 삼 번 스킬을 소울번으로 강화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각인 효과는 공포이기 때문에 세즈의 공격력을 높여줍니다. 장비는 속치 또는 속적으로 맞춰주며 타위인보다는 속도를 십오 이상 낮게 맞춰줍니다.
좀 더 열심히 싸워봐, 호로리야. 날개를 펴, 호로리. 출격이다.
맡겨주십시오. 싸울 때입니다.
난 이미 준비돼 있어. 바람이 불어갈 생각은
가련한 자들이여, 죽음으로 참여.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승리는 내 거야! 라츠처럼 싸워볼까? 받아라!
누가 날 상대할 거지?
호로리와 호로리는 무적이에요.
알았지, 호로리야? 훈련했던 것처럼. 힘을 빼앗아. 그렇지! 날아가, 호로리! 녀석을 괴롭혀!
맡겨주십시오.
모든 악한 것들을 징벌하소서. 용의 뿔의 강타. 지하려라!
라츠처럼 싸워볼까? 내 상대도 안 되겠네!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난 강해!
난 이미 준비돼 있어.
했나?
뭐, 여신이시여.
라츠처럼 싸워볼까? 자!
검을 들 때인가? 맞서 싸울 힘을.
누가 날 상대할 거지? 지금이야.
알겠습니다. 명령을.
실력을 보여줄게. 받아라!
승리야말로 저의 사명입니다. 앞으로도 방심하지 않겠습니다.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닐까? 날개를 펴, 호로리! 출격이다!
검을 들 때인가? 간다!
난 이미 준비돼 있어.
주지 않겠어.
가련한 자들이여, 죽음으로 피어나.
실력을 보여줄게. 내가 진 줄 알고 와? 라츠처럼 싸워볼까? 받아라!
누가 날 상대할 거지? 진정한
어둠을 보여주지.
앞으로도 방심하지 않겠습니다.
좀 더 열심히 싸워봐, 호로리야. 힘을 빼앗아. 그렇지! 자!
맡겨주십시오. 맞서 싸울 힘을.
다 없애면 되나? 나!
음, 호로리와 호로리는 무적이에요. 아, 이번에는 좀 편한 일이었으면. 날아가, 호로리! 녀석을 괴롭혀!
명령을 싸울 때입니다.
난 이미 준비됐어. 알아서 돌아갈 생각은 버려!
여신이시여, 악을 물리칠 힘을 주소서.
실력을 보여줄게. 승리는 내 거야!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누가 날 상대할 거지?
봤어? 어때? 나 대단하지?
좀 더 열심히 싸워봐, 호로리야. 날개를 펴, 호로리! 출격이다!
맡겨주십시오. 간다!
다 없애면 되나? 따고 있나?
날아가, 호로리! 녀석을 괴롭혀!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승리는 내 거야! 실력을 보여줄게. 좋아, 지금이야!
누가 날 상대할 거지?
명령을 결코 피하지 못할 겁니다.
알았지, 호로리야? 훈련했던 것처럼.
라츠처럼 싸워볼까?
호로리와 호로리는 무적이에요. 좀 더 열심히 싸워봐, 호로리야. 날아가, 호로리!
적을 괴롭혀! 원군! 제가 갑니다!
맡겨주십시오. 간다!
누가 날 상대할 거지? 바람이 불어갈 생각은
호로리와 호로리는 무적이에요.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닐까?
날아가 호로리! 녀석을 괴롭혀!
맡겨주십시오. 맞서 싸울 힘을.
다 없애면 되나? 까고 됐나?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내가 질 줄 알고? 라츠처럼 싸워볼까? 난 강해!
난 이미 준비됐어. 어둠 속에서
저? 아, 도와주세요.
날 믿어.
승리야말로 저의 사명입니다.
받아라! 봤어? 어때? 나 대단하지?
좀 더 열심히 싸워봐, 호로리야. 날개를 펴, 호로리! 출격이다!
명령을 간다!
누가 날 상대할 거지? 바람이 불어갈 생각은
실력을 보여줄게. 승리는 내 거야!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난 강해!
다 없애면 되나? 진정한 어둠을 보여주지. 헛되고 너의 머리
검을 들 때인가?
아직 더 싸울 수 있어.
제 목숨을 바쳐 이 현부족을 지키겠습니다.
모든 악한 것들을 징벌하소서. 당신만이 알았지, 호로리야? 훈련했던 것처럼. 힘을 빼앗아! 그렇지!
명령을 싸울 때입니다.
난 이미 준비돼 있어. 발버둥 주지 않겠어.
실력을 보여줄게. 내가 진줄 알고? 나츠처럼 싸워볼까? 좋아, 지금이야!
누가 날 상대할 거지?
앞으로도 방심하지 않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좀 편한 일이었으면. 날아가, 호로리! 녀석을 괴롭혀!
맡겨주십시오. 간다!
다 없애면 되나? 죽는다고 됐나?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난 강해!
누가 날 상대할 거지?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닐까? 날개를 펴, 호로리! 출격이다!
검을 들 때인가? 싸울 때입니다.
난 이미 준비돼 있어. 살아갈 생각은 버려!
가련한 자들이여, 죽음으로 태어나.
이게 너의 진정한 힘이다.
실력을 보여줄게. 내가 진 줄 알고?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난 강해!
구원하소서.
맡겨주십시오. 전력을 다 싸우겠습니다.
알았지, 호로리야?
아, 도와주세요.
훈련했던 것처럼.
좋아, 라츠처럼 싸워볼까?
좀 더 열심히 싸워봐, 호로리야. 얍!
누가 날 상대할 거지? 진정한
어둠을 보여주지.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좋아, 지금이야!
난 이미 준비됐어. 어둠 속에
부디
내가 도와줄게요. 샷!
승리는 내 거야!
아직 더 싸울 수 있어.
이제 포기하시죠. 이 시대의 힘을 보여주겠다!
내 총을 피할 수는 없어.
이제야 싸우는 것 같네요. 자! 빈틈을 노리죠.
검을 들 때인가? 간다!
다 없애야 되나? 발버둥 주지 않겠어.
앞으로도 방심하지 않겠습니다.